아까 제가 있었던 마을캉시에서 관음교전 쪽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. 거기 가서 일단 숙소를 예약을 해야 하고, 그리고 저녁을 먹고 그런 일정이면 딱일 것 같습니다. 일단 집중해서 좀 운전을 하겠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관음교 마을. 티베트 냄새가 물씬 나네요. 호텔 앞에 주차장이 그냥 바로 강가네요.
思密达，思密达的韩国人，我现实中我第一次看见韩国人。
是吗？这里过来的韩国人不多吗？
嗯，这边过来的台湾的、香港的多，America 的多。
啊，美国的。 아, 드디어 방에 들어왔습니다. 심플한 트윈룸이네요. 너무 크게 이 달마스님인가요? 호랑이랑 원숭이. 아, 배고파. 일단 호텔에 잘 도착했으니까요. 짐 풀고 오늘 뭐 아까 점심때 그 트럭 기사님 옆에서 얻어먹은 빵이랑 뭐 그런 게 다라 지금 굉장히 배가 고프거든요. 동네 구경도 할 겸 일단은 나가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吃面条也可以。
面条也可以。
前面有个重庆小面，
啊，重庆小面我吃了很多， <laughs> 因为我刚刚重庆过来的。
那就那个十字路口是中间。
那个十字路口那边多吗？
哎。
아, 오케이. 관음교 마을입니다. 마을이 정말 작고요. 전반적으로 이 거리 인테리어가 그러니까 티베트의 약간 짙은 빨간색 그런 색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사장님 말로는 여기 마을이 너무 작아가지고 저 앞에 사거리가 그냥 메인 거리래요. 이런 불교용품들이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. 길거리 걷다 보면은 이런 승려분들 많이 볼 수 있네요. 이런 승복만 파는 가게도 있어요. 이런 거는 일반인은 못 사겠지? 여기 스님들 옷 사러 오셨나? 들어가서 가볼까요? 스님들 쇼핑하러 오셨나? 22위안인데? 이런 거 멋있는데요? 거의 대부분이 장족분들인 것 같아요. 이런 건 뭐지? 약초 같은데? 이거는 화제하고.
你好，这种衣服呢，只能就和尚可以穿的吗？
啊，和尚，我一般人不能穿，这是僧人都穿的。
一般人不能穿的吗？这个大概多少钱？
这些200多一套，280。
好的，谢谢。
好的，好的，好，再见。
<laughs> 啊，再见。승복은 승려분들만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. 在家可以挂的吗？好，谢谢。 이런 옷은 티베트 전통 복장이랑 비슷한데 엄청 따뜻할 것 같은데요? 야, 두툼해요. 이거는 추운데 아무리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야, 에? 给我。 <laughs> 어? 给我的。哦， <laughs> 哦，哎，哦， <laughs> 拜拜。啊，是什么？哎，你进去。哎，老板，这里附近推荐的餐厅有吗？
餐厅，啥子餐厅？
啊，我一个人吃的比较方便的。
你要吃藏餐吗？是？
对。
这儿有去自上吃。
哦，谢谢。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. 문 열었나? 밥도 있고요. 얘는 요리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전통 티베트 요리인 것 같아요. 可以帮我点单吗？对，这个一份，还有那个白米饭吧。对。谢谢。 티베트식 소고기 볶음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좀 일찍 와서 손님이 저밖에 없어요. 고기를 엄청 많이 주셨어. 맛있어요.
两个人买的嘛。
저기 앞에가 관음교 사찰인 것 같습니다. 그쪽으로 이동을 할 계획이에요. 아까 차에 경고등이 떴는데 타이어가 바람이 약하다고 그러거든요. 공기압이? 문제가 될는지 모르겠네. 일단 첫 번째 관음교 사찰부터 가보시죠. 你要上去吗？可以可以。
就前面就是庙对吧？
还有上面，
下面啊好，这里寺庙大吗？
上面大得很，
那我还要开多久？
两三公里就到了。
两三公里。好的，谢谢。啊，拜拜。주민분들 걸어가고 계시길래 태워드렸어요. 꽤 높이 올라가네요, 이것도. 일단 도착했습니다. 일단 사찰 앞쪽은 이렇게 탁 트인 산 중턱에, 중턱이 아니라 꼭대기네요. 여기만 해도 이미 <laughs> 멋진 곳입니다. 뒤에 돌면은 티베트 양식의 그런 사찰이고요. 관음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사찰 쪽으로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불교 신자는 아닌데 그 선불교에서 말하는 그런 참선 이런 거에는 관심이 많거든요. 이제 40대 넘어가니까 머리가 복잡한 일들도 많아지고 참선을 통해서 좀 마음을 안정시키는 그런 거에 관심이 많거든요. 티베트의 불교가 약간 그런 참선 불교 이런 쪽 아닌가요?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일단 경치는 굉장히 멋져요. 앞에 티베트어로 적혀 있는데 제가 읽을 수는 없네요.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는 마을이 제가 있었던 관음교 마을인 것 같습니다. 可以可以。好，一二三，啊，你们再看一下。没事没事。可以吗？ 위쪽으로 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계단이 무지하게 가파르거든요. 티베트 라싸에 있는 포탈라궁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.
帮我拍个照吧。
可以可以。好，一二三，看一下。
你这比重
啊，
可以了，谢谢你。
看一看。 <laughs> 我要去哪里比较好看的？
我这边不熟悉。
啊，你不熟悉，你们刚来了。
哦，从啊无名，嗯
你们从哪里过来的？武鸣的吗？啊，是吗？我过去武鸣那边。
嗯，你现在去吗？
对，我现在去，你们要去吗？
去，
那我们一起去也可以。
我打你的车啊，谢谢。
对，但我先看一看。
可以，你先逛，我们到去下面。
好。
留个他的电话号码嘛。
제가 다음 목적지가 우밍 불교학원인데 저기 방금 만난 승려분들이 또 그쪽으로 간다고 그러셔가지고 태워다 드리기로 했어요. <laughs> 왜냐면 거기가 지금 외국인이 들어가기 어렵거든요. 승려분들이랑 같이 타면은 들어갈 수 있을지.
조금 뒤쪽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. 들어가도 되는 건가? 아무도 없는데. 수리 중인가? 여기 수리 중이네요. 여기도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여기도 아마 3000m 이상일걸요? 조금만 계단을 걸어도 고상반응 때문에 숨이 차고 막 입술이 말라요. 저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저로 내려가 볼게요. 有餐厅吗？
啊，这下面有个素食餐厅，就那点下的地方有个楼梯下去。
餐厅。呀，请问一下，这里下面有餐厅吗？
啊，餐厅。
餐厅。
这过去嘛，啊，12点到就门关了，2点嗯，2 点
关了。12 点关门了。 일반인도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보죠 뭐. 你好，这里可以吃东西吗？点单吗？可以。怎么吃？
几个人？
我一个。
素锅饭。
对。
12块钱一碗。
절에서 먹는 밥입니다. 채식이겠죠? 오이랑 무, 목이버섯, 양파, 상추 이렇게 들었어요. 12위안이더라고요. 먹어보겠습니다. 절밥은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맛있는데요. 아까 관음묘 사찰에서 사진 찍어달라고 <laughs> 만난 그 두 분 여자 승려분 태우러 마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그 두 승려분들은 오명불락원에서 수행하시는 승려분들인 거죠.
150米，请保持直行。
你们在那边学校大概学习几年？
15年。
15年。
啊。
哦，那一般学习什么东西呢？就佛教的。
啊。
15年以后去哪个地方呢？
自己想去哪里？
啊，你们可以选择。
嗯。
哦。我是韩国人。
哇。
<laughs> 看不出来吧？
我也不知道，有点像，对。
啊，有点像吗？
嗯，韩国人那边人特别怎么说呢好，也是
那个地方，是吗？
很帅的，很美的。
<laughs> 你们是藏族吧？
对。
啊。
即将经过前方急转弯，请慢一点。
看看大上的那不是。
请沿当前道路继续行驶2.3公里。
你们啊，是的。猴子太多了。
对，我路上看到了很多。
嗯，装啥的？气的。
잠깐 내렸습니다. 보니까 되게 젊은 분들이더라고요. 20대 초반인 것 같아요. 되게 흥겨운 분위기에서 가고 있습니다. 티베트 노래 같은 거 틀어놓으시고 틱톡도 하고 그러시던데요. 这里可以容易打车吗？
没事，可以了。
可以吗？
啊，可以。
<laughs>
这边车走的很多。
啊，那可以吧。好的，那我走了，谢谢，再见，不好意思。
好，慢慢走。好，谢谢你。啊，再见。没事的。哎呀。
예, 일단 문제가 생겼습니다.
左 转。
방금 여기 들어오는, 그러니까 스어다현 들어오는 길에 경찰서가 있었는데 거기 등록을 해야 되는데 외국인은 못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. 스님분은 여기서 내리게 하고 저는 여기서 바로 스어다현을 빠져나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조금 불편하실 것 같아요. 이미 제 차 번호랑 핸드폰 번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아마 연락 올 거예요. 여기도 풍경이 만만치 않아요. 야, 얘네 너무 무서운데? 어쩌라는 거야? 문 열고 타진 않겠지? 갔나? 도착했습니다. 루호라고 하는 엄청나게 작은 마을이에요.
左 转后走右侧车。
여기도 스님들이 되게 많으시네요. 호텔은 이렇게 생겼네요. 크지 않은 동네인데 저 산 쪽 위로도 뭔가 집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이야, 칼빵을 훌주마. 야, 여기 생각보다 좋아요. 깨끗해요. 침대 2개, 테레비 같은 것도 있고. 아, 빔 프로젝트구나. 바둑 두는 데인가? 공사장 view인 줄 알았는데 뒤쪽에 멀리 설산이 있어요. 와, 오늘 거의 뭐 하루 왼종일 운전했거든요. <laughs> 오명 불교학원 못 가가지고 계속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죠 뭐. 아, 谢谢. 나왔습니다.
还有个羊肉串。
아, 谢谢. 양고추도 나왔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밥이랑 면이 같이 있어요. 제가 신장 여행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시간이 약간 지나니까 그때 먹었던 음식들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이 신장 요리에 자주 쓰는 이 소스 맛이 있거든요. 이게 약간 중독성 있게 맛있어요.
잘못 본 줄 알았는데 여기 말을 타고 다니는데요. <laughs> 저녁 잘 먹었고요. 여기 루호현이라고 하는 동네인데 여기 마을이 작아가지고 뭐 특별히 구경할 데는 없는 것 같아요. 내일은 뭐 원래 다음 목적지인 리탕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